김레오 손캠 시작. 티라노 아세요? 티라노. 야. <laughs> 오늘의 특별 이벤트가 하나 있죠.
넘어가요.
이 뽀얀 손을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드시죠? 갖고 싶다. 귀엽다. 물고 싶다. 가지고 싶다. 저장. 손잡고 싶다. 그렇구나.
넘어가요.
아니요, 전 안 귀엽다고요. 어우, 하마터면 방심해서 인정할 뻔했네. 죄송한데 전 귀엽지 않아요. 아시겠어요? 아시겠냐고요.
리다 녹여요 호.
에헤이, 조졌네 이거. 감사합니다.
넘어가요.
그러면은 선물을 한번 볼까요? 저스트 댄스라고 이게 춤추는 거라 그러더라고요. 스위치가 분명히 이런 콘솔 게임인데 왜 나는 항상 몸을 움직이면서 스위치를 할까? 링피트, 저스트 댄스, 분명히 콘솔 게임이란 말이지. 레오, our leader, 패밀리아. 이 손 똑같이 따라해볼까? 포기하자.
넘어가요.
<laughs> 잔영은 이미 내 손을 너무 많이 잡아서 문제고. 이 돼지야! 안되겠다. 예, 예, 김잔, 예. 이제 멀리 사니까 디스 랩해도 어차피 금요일에 뒤지지 뭐. 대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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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, 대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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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, 대머리 빡빡이 에이. 손으로 특기 있냐고요? 손으로 특기라곤 코블라 지렁이 하트 손하트 손하트.
넘어가요.
김태일단 대답. 예슬아, 우리 있잖아. <laughs> 내가 역시 말을 지금 내가 캠이 켜진 상태로 캠 이슈로 내가 말을 많이 못하고 <laughs> 있거든. 지금 보면은 내가 그냥 가만히 그냥 이러고 멍 때리고 있단 말이야. 얘들아, 그러면 너네가 말을 해주겠다고 했으면 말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도 갑자기 손멍을 때리면 안 돼요. 손 보면 이쁘다 이러고 있으면 안 된다고. <laughs> 이건 손멍 안 됩니다.
넘어가요.
맛있는 게 있으면 예고를 해달라고요? 뒤진다 진짜. <laughs> 내거 맞지? 너 진짜 뒤진다. <laughs> 내가 예고를 안 했다고? 내가 예고를 안 했다고? 내가 오늘로부터 2주 전부터 내가 오늘 할 거야, 오늘 할 거야, 오늘 할 거야. 뒤진다 진짜.
잘못 봤다고요? 그래? 아, 좋아해. <laughs>
넘어가요.
몸짱 괴물맨은 이제 없어. 지금 다시 만들고 있어서 머슬 메모리가 기억하고 금방 다시 몸을 되찾지 않을까? 저는 김잔처럼 괴물같이 운동을 안 해요. 김잔은 이제 진짜 전투력, 힘, 근육, 오빠이 약간 이런 느낌이면 나는 이제 미용, 이쁨. 아, 가슴이 좀 다른데 부위에보다 좀 작네? 그럼 가슴. 아, 복근이 좀 더 선명했으면 좋겠네? 그럼 이제 바로 그냥 복근 이렇게 가지. 김잔 파워, 슈퍼 파워.
넘어가요.
그러면 이제 진짜 여기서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좋은 밤 보내시고요. 오늘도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레바.